진짜 일로 와봐. 여기 됐어요. 따라왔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정말 더워요. 즐거우세요? 어느덧 막바지를 하고 있어요. 뭐라고? 벗으라고? <laughs> 여기 지금 미성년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벗어라 뭐 이런 거 너무 자극적이에요.
네, 그 멘트가 사실 더 심할 때도 있어요.
뭐 어떤 거 어떤 거?
어떤 거?
예전에 예전에 그 외국 공연 혼자서 솔로 공연 때문에 갔을 때 어느 분이 저를 먹고 싶다고. 그래서
아, 나 진짜
정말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나 정말.
그 정도로 얘기할 줄 몰랐어. 아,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?
아니 실제로.
예.
그래가지고
알았으니까 다른 얘기하면 안 될까요? 듣는 내가 더 민망해. 그 야릇한 눈빛 하지 마세요.
오늘
저희가 지금 헤드셋을 지금 착용하고 저희가 또 이렇게 장갑을 끼기 시작했죠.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네요.
저기 곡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하고 싶은 게 있어요.
뭐예요?
그 JYJ 팬분들은 어느 연령층이 가장
아닌가?
높았으면 좋겠다.
정말 궁금한데, 자 여러분, 우선은 성인과 미성년자로 한번 해보죠.
10대 성인과 미성년자요? 예.
자, 우선 성인이신 분 하나, 자, 하나, 둘, 셋. 거의 대부분인데.
미성년자, 미성년자.
자, 미성년자만. 저희 얼굴 다 보이니까 여러분들 뭐 미성년자인 척 하지 마시고요. 자, 19살부터 내가 고3부터 밑에.
그 밑에.
하나, 둘, 셋.
뻥치고 있네.
뻥치고 있네.
아, 다 보이는데, 아니, 아, 지금 다 얼굴 보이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더 대박인 거는, 자, 미성년자는 하나 둘 셋 하는데, 아.
<laughs> 얼굴 가리고.
아, 진짜.
네.
혹시 여러분들 남성분들 좀 계신가? 예!
뭐야.
남자만 해보자, 남자만.
오케이, 남성분들만.
자, 여성분들 잠시 조용히 해주시고.
진짜 여성분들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남성분들만.
<laughs>
자, 정말 남성분들만 한번 들어볼게요.
네?
하나, 둘, 셋.
아, 예.
와우!
예.
와우! 감사합니다.
남성분들은 뭐 이렇게 여자친구랑 오신 건가? 아니면 뭐 작업 걸려고 오셨나? 그런 눈빛 하지 말라고. 잠깐, 아까부터 자꾸 야릇한 눈빛 있지, 약간.
네.
제가요?
약간 카메라 감독님 재중이 형 눈만 좀 여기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. 눈만. 눈만, 눈만, 눈만.
이게 약간 <laughs>
아, 왜요, 왜? <laughs> 네, 아, 뭐, 또, 아까 이유를 또 말씀드려야죠.
자, 여러분.
저희가 이렇게, 소품을 하나 착용했는데, 저희 또 신곡 중에 한 곡을 선보이려 합니다. 이전에 뭐 쇼케이스에서도 보여드리지 않았던, 예, 곡이라 조금 떨리기도 하는데, 멋진 퍼포먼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들어주세요. Letting Go!
예.